안녕하세요, 엠디 내공입니다.
엠디스핑입니다.
이달에 들어온 새로운 친구를 소개합니다. 새친소 시간입니다. 첫 번째 제품은 iFi의 iPower 투 제품입니다. 충전 어댑터예요.
네.
이게 무슨 음향기기이고 이게 무슨 금액이 십만 원이나 하냐 이런 말을 하실 수가 사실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음향기기의 밥은 전기잖아요. 이 전기의 질이 중요하지 않다고 볼 수 없는데 특히나 이렇게 상시 전원이 들어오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더욱더 그렇단 말이에요. 아주 쉽게 설명을 할 수 있는데, 제가 이제 라면을 집에서 끓여 먹을 때 이 수돗물이랑 생수를 끓여서 먹어서 비교를 해봤습니다.
네.
차이가 없을 것 같지만 있습니다. 수돗물은 뭔가 뭐를 약간 느낌이 깔끔하지 않은 맛이 있어요. 약간 비린 듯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생수는 아주 깔끔한 맛이어가지고 생수로 끓인 라면이 더 맛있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전원 어댑터도 깔끔한 전기를 정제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을 가진 제품이 조금 더 좋은 음질을 가질 수 있는 가능성을 더 가지고 있고요. 이런 충전 어댑터 규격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 쪽에서는 소형 기기 전용인 오 볼트짜리만 취급을 하고 있어요. 제품 자체는 뭐 볼트가 더 높은 것도 있는데 저희 쪽에서는 오 볼트 제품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드릴 모델은 웨스턴에서 간만에 신작이 나왔습니다. Pro X 시리즈입니다. 이 시리즈는 원래 그 웨스턴이 W 시리즈 라인업이랑 M Pro 시리즈 라인업이랑 엄프로 시리즈, 엄프로 시리즈 <laughs>
네.
웨스턴은 크게 세 가지 시리즈로 나뉠 수 있는데, 첫 번째가 W 시리즈 라인업, 두 번째가 M Pro 시리즈 라인업, 그리고 세 번째가 엄프로 시리즈 라인업이었습니다. 이번에 엄프로 시리즈를 이제 대체하는 사 년 만에 신작 Pro X 시리즈 라인업으로 이제 물갈이가 되었고요. 쉘은 clear shell로 좀 바뀌고 엠엠식스에서 티투 단자로 바뀌고, 어, 사운드도 좀 더 이전의 막을 거치고 좀 더 명료하고 선명하게 다가오면서 좀 더 업그레이드된 음질을 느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티투 단자가 아직까지는 그 단자를 사용하는 제품들이 거의 없어요. 많지 않아서 사실 이제 엠엠식스는 굉장히 대중화된 단자여서 이제 커스텀 케이블로 이제 제품의 업그레이드를 꾀하기가 굉장히 쉬웠었는데 티투 단자는 거의 아직까지는 몇몇의 브랜드만 사용하는 좀 범용성이 떨어지는 단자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커스텀 케이블을 하시, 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조금 아쉬울 수 있는데, 어쨌든 장점은 리눔이라는 브랜드죠.
네.
그 케이블이 굉장히 가늘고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거의 cordless, 무선 제품을 쓰는 것 같은 그런 편리함을 느낄 수 있다는 점이 좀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어, 샌디 오디오의 피콕이라는 제품입니다. 기존에 이제 샌디 오디오의 에이바라는 헤드폰이 있었는데 그, 그거의 상급 모델이 등장하게 된 거예요.
샌디 오디오의 에이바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고음의 포인트가 있고 이제 평판 자력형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굉장히 뛰어난 음질을 가지면서 이제 고음과 뛰어난 음질 그리고 음악의 생동감, 요 세 가지 포인트가 있는 제품이었는데 상급 모델 피콕은 조금 성향이 바뀌긴 했어요. 평판 자력형 드라이버를 똑같이 사용했기 때문에 뛰어난 음질을 가진 건 맞는데 포인트가 이번에는 약간 중저음 쪽으로 약간 내려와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중음에 있다고 좀 생각이 돼요. 사실 금액이 이백만 원대가 넘는 좀 약간 굉장히 프리미엄급의 헤드폰이기 때문에 이런 이제 비슷한 프리미엄급의 헤드폰 중에서는 중음이 좀 강조된, 그러니까 보컬을 되게 아름답게 표현하는 헤드폰이 사실 되게 희귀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런 전체적인 어, 성능에 덧붙여서 이 보컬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는 프리미엄급의 헤드폰이 등장한 게 경쟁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다음 모델은 샌디 오디오와 연관이 돼 있는데 같은 계열사에서 이제 나온 일반형 브랜드, 그 시브가라는 브랜드고요. 어, 저희가 이번에 소개드릴 세 모델은 그 에스비 공이일, 그리고 피닉스, 그리고 피투라는 세 가지 모델입니다. 삼색 매력을 약간 취하고 있는데 가장 엔트리 모델인 에스비 공이일은 약간 밀도감이 낮으면서 좀 여유롭고 힐링 받는 듯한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고, 피닉스는 우드향이 팍 나면서 좀 푸근하고 밀도감 있는 저역이 특징인 그런 제품이고, 피투는 평판형 드라이버가 사용되는데 약간 근엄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해 주신 그런 특성에 덧붙여서 이 브랜드, 시브가 브랜드의 특징은 저는 약간 생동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생동감으로 유명한 브랜드가 미국의 그라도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이 그라도는 너무 좀 맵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일반적으로 아무한테나 추천하기에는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는 그런 소리를 가지고 있는데 시브가는 적당하게 맛있게 매운 특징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음악 들을 때 되게 생동감 있게 음악을 들으면서 약간 흥분되는 그런 고조감 같은 걸 느낄 수 있는 게 이 브랜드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모델은 또 웨스턴이네요. 웨스턴의 더블유 팔십 브이 쓰리 세 번째 버전입니다. 더블유 팔십이 이제 기본 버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형이 나왔었고 이 다음번에 또 이제 브이 쓰리라는 버전으로 바뀐 건데요. 바뀌면서 이제 이천십구 년 버전에 있었던 알로 케이블이라는 약간 커스텀 케이블, 웨스턴의 기본 케이블이 아닌 다른 케이블 브랜드의 제품을 이제 콜라보레이션 했단 말이에요. 근데 아무래도 그런 다른 브랜드의 걸 가져오게 되면 케이블 금액이 금액에 포함되게 되잖아요. 근데 이번에 이제 브이 쓰리에서는 그 케이블이 빠졌습니다. 원래 이제 이천십구 년 버전에 있던 블루투스 모듈 그 옵션도 빠져서 패키지가 되게 간소화된 거죠. 더블유 팔십만 제외하고 이제 약간 부수적인 그런 거를 빼버리고 가격을 굉장히 담백하게 다이어트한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소개드릴 모델은 간만에 나온 코원의 신작 네, 갈라라는 모델이고요. 블랙과 레드 두 가지 컬러 옵션이 있습니다. 디에이피는 좀 제조를 잘 안 하는 것 같고 cordless로 좀 방향을 튼 것 같은데 이 모델 상당히 소리가 괜찮았어요.
어, 저는 약간 충격적일 정도로 괜찮았어요.
가격은 이제 십만 원 초반대에 이제 구매할 수 있는 제품이고 active noise cancelling이 탑재된 제품입니다. 사실 이전 코원 제품 cordless 몇몇 모델이 있었는데 active noise cancelling이 없었었거든요. 바 형태고 노캔도 있고 가격도 합리적인 축에 속하고 기본적인 사운드 밸런스 뭐 해상력 괜찮게 나와서 이렇게 active noise cancelling이 탑재된 cordless 입문형이나 뭐 중급형까지 바라보고 계신다면 이 제품으로 충분히 괜찮은 만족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나온 코원의 cordless 제품들은 저는 사실 조금 추천하기 좀 애매한 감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조금 적극적으로 좀 추천하고 싶은 게, 그러니까 해상력이 막 엄청 뛰어나거나 이러진 않거든요. 네. 근데 음, 그 이게 음악 재생했을 때의 그런 감동이 십만 원 초반인데 이런 감성을 갖고 있나? 라는 깜짝 놀랄 정도로 소리가 만족스러웠던 제품인데, 첫인상은 되게 안 좋을 수 있는 게 있어요. 이게 페어링 됐을 때 안내 음성이 나오는데 그 음성의 해상력이 되게 떨어져요. 그래서 아, 이거 또 안 좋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지만, 실제로 음악을 재생해 보니까 오, 이런 감성이 십만 원대에서 이제 좀 음악을 cordless 이어폰으로 주로 듣는다고 하시면 좀 적극 추천해 드릴 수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소개드릴 모델은 노블 오디오의 술탄 플래그십 모델인데 이 모델이 계속 이제 fleet를 바꿔가면서 새로운 한정판으로 계속 선보이고 있어요. 네, 이번에 선보일 모델은 Fordite 버전이라고 해가지고 어, 자동차 페인트층에서 이렇게 발췌한 독특한 재료라고 해요. 우리가 쉽사리 볼 수 있는 제품 아닌데 보석, 귀걸이, 뭐 반지 등에 쓰이는 이런 귀금속류에 쓰이는 그 재료 중에 하나라고 해요.
노블 오디오 제품들을 보다 보면은 약간 현대미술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다음 소개드릴 모델은 몽블랑 스마트 헤드폰 네, 엠비 공일입니다. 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이제 블랙, 그레이, 브라운 해가지고 세 가지 모델이 있었고 추가로 이제 엠그램이라고 M자 음각이 새겨진 그런 모델이 있었는데 이번에 메종 키츠네라는 프랑스 브랜드랑 콜라보 해가지고 디자인이 좀 특이하게,
명품에 명품을 더했다 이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다음은 또 노블 오디오네요. 네, 노블 오디오가 한국에만 한정판으로 나온 버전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소나기라는 제품이었고 그게 이제 완판이 됐고, 두 번째 버전이 나왔습니다. 새벽이라는 이름이 둘 다 굉장히 감성적이에요. 그러니까 노블 오디오가 제품 금액대가 굉장히 높아서 그러니까 음의 수준이 높다라는 걸 알고 있었지만, 저는 이제 기존에 좀 감성적인 부분이 이렇게 강렬한 제품은 또 처음이다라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 어떻게 들으셨어요?
원래 기존의 노블 이어폰 하면 약간 강성의 미국적인 성향이 강한 사운드였는데 이번 새벽을 통해서 뭐 이름에서 느껴졌듯이 좀 감성적이고 섬세하고 여린 듯한 뉘앙스를 담고 있는 이어폰이 탄생했는데 소나기가 그치자마자 너무 빠르게 새벽이 나와서 사실 한정판이 너무 주기가 빨라져가지고 좀
그러니까 한정판이라는 말을 너무 쉽게 쓰는 거 아니냐.
한정판이 남발된 거 아니냐라는 경향이 있었는데 어, 우리나라는 한정판으로부터 소외된 나라예요.
뭐 한국 시장 얼마나 크다고, 얼마나 뭐 팔린다고 막 이런 게 좀 있어요.
사실 저희가 엠파이어나 비전이어스에도 우리를 위한 한정판을 좀 만들어줄 수 있겠니? 라고 했는데 너네 그러면 몇 개 살 수 있니? 라는 아 이런 직설적인 대답을 받았었어요.
네, 현실적인 이야기죠. 네.
네, 근데 우리는 그렇게까지 <laughs> 한국 시장에서 그렇게 많이 팔 수 있지 않을 것 같은데 라고 했었었거든요. 한정판이 나온다는 거는 그만큼 좀 많이, 네, 많이 팔아야 되고 좀 신경 써줘야 되는 부분인데 그렇게까지 우리나라가 시장이 크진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뭐 소나기도 그렇고 새벽도 그렇고 이런 특별판을 만들어준 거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그 존이라는 분에게 좀 리스펙하고 있습니다.
뭐 신경을 써주고 있다는 얘기죠. 네.
네, 마지막으로 이제
네, 마지막이네요. 네. 터틀비치의 Recon Controller라는 제품입니다. 이것도 보시면 아니 이, 이, 얘, 얘를 왜 셰에라자드에서 판매를 하지? 라는 생각이 당연히 드실 거예요. 이거 게임할 때 쓰는 거잖아요. 저도 사, 사실 처음에 제품 받자마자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이 왜 이거 우리가 취급하는 거지? 하지만 이 제품은 안에 예, 컨트롤 박스랑 디에이씨 앰프가 포함된 음향기기였습니다. 게이밍 헤드셋은 물론 이제 모비, 모비우스가 있지만 대부분의 게이밍 헤드셋 브랜드들이 음질 별로 안 친하거든요.
네.
근데 충격을 준 브랜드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이제 스틸 시리즈라는 브랜드이고 하나는 터틀비치입니다. 그러니까 둘 다 똑같이 음질이 굉장히 좋아요. 제가 생각하는 음질은 막 이런 해상력이 정말 좋고 분리도가 좋고 뭐 깨끗하고 투명하고 이런 걸 떠나서 딱 들었을 때 어? 이 소리가 좀 강단이 있네? 좀 내공이 있네? 이런 게 느껴지면 음질이 좋다고 평가를 하거든요. 그런 풍기는 분위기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되게 만족스러워서 게이밍 기기지만 소리에 대해서 확실한 뭔가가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브랜드였어요. 근데 이번에 게임패드가 나와가지고 여기에 어떤 소리를 넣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었는데, 물론 이제 저는 게임패드로 보다는 키보드 마우스로 게임을 하는 편이지만 게임패드로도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이제 가장 어려운 부분이 이제 에프피에스라고 해서 이제 전투 벌이는 게임들이 되게 어렵거든요. 총, 총싸움 하는 게임들. 그게 이제 패드는 마우스가 없으니까 이 스틱 가지고 이거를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이 조금 어려워요. 사운드도 아무래도 피씨 같은 경우에는 사운드 카드가 있고 외장 사운드 카드로 연결하기도 쉽잖아요. 근데 콘솔 같은 경우에는 그러기가 쉽지 않단 말이에요. 특히나 이제 에프피에스에서 주로 사용되는 그런 소리의 변화를 줘가지고 이 위치 파악, 그 다음에 이 거리 파악을 아주 쉽게 해주는 그런 가상 사운드 기능이 이 게임패드에 들어가 있습니다. Superhuman Hearing mode라고 해요. 그래서 이걸 켜면은 그 Superhuman, 옛날에 그 육백만 불의 사나이나 소머즈라는 외화 시리즈를 아시는 분들은 쉽게 이제 와닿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청각의 그런 감각을 엄청나게 증폭시킨 슈퍼휴먼이죠. 그것처럼 소리가 들리게 하는 기능이 있어요. 근데 이제 보통 이런 기능들이 들었을 때 성능이 별로면 에이 막 이런 좀 비아냥을 받을 수 있는데 이게 정말 성능이 괜찮았습니다. 이 패드, 게임 패드를 이제 피씨에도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에프피에스 게임을 패드로 하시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 요 가상 서라운드 모드가 상당한 효과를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상 팔월 새친소 모두 마쳐봤고요. 네, 다음에는 또 어떤 제품들로 만나볼지 기대가 됩니다. 네.
저희가 이 소개한 제품들은 모두 저희 매장에서 직접 테스트하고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들입니다.
다음 구월 새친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